가족이 가해자가 되는 충격적인 진실, 조직 스토킹의 어둠 속으로. 가족이 가해자가 되는 충격적인 진실, 조직 스토킹의 정의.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대상으로 한 집단 괴롭힘의 한 형태로 특정한 타깃을 설정한 가해자들이 조직적으로 피해자를 괴롭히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주로 소음 위협적인 발언, 심리적 조작 등을 통해 이루어지며 피해자는 사회 전반에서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게 됩니다. 가족 단위 조직 스토킹의 심각성. 가족 구성원 역시 조직 스토킹의 강력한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가족이란 친밀한 관계가 오히려 더 깊은 통제와 조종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피해자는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서조차 안전함을 느끼지 못하고 결국 그들은 자신이 겪고 있는 고통을 이해받지 못한 채 고립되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사례 1. 한 피해자는 가족 구성원으로부터 소음과 심리적 괴롭힘을 당하며 이러한 경험이 외부인으로부터의 괴롭힘보다 훨씬 큰 충격으로 남는다고 합니다. 주변의 조롱과 괴롭힘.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는 특정 집단에 국한되지 않으며 일반 대중 속에서도 쉽게 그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피해자를 향해 죽어라는 말과 비속어를 속삭이거나 조롱하는 웃음을 터뜨리는 경우를 종종 목격할 수 있습니다. 사례 2. 공원에서 쉬고 있을 때 주변 사람들이 비아냥거리듯 말을 걸거나 공격적인 시선을 보내며 피해자를 괴롭히는 경험이 종종 발생합니다. 이런 상황에 처한 피해자는 심각한 심리적 고통을 겪게 되고 주변 사람들에 대한 불신과 두려움을 안고 살아가게 됩니다. 생활 속 괴롭힘. 특히 아랫집이나 윗집 이웃으로부터는 특수장비를 통한 생활소음이 이어지며 피해자는 나날이 증가하는 스트레스로 인해 극심한 정신적인 고통을 겪습니다. 이러한 비정상적인 상황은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며 심리적인 안정감을 빼앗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